도르트신조 제삼 교리 인간의 부패와 회심 제십오 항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응답들. 제십오 항은 중생과 은혜의 적용에 관한 신학적 요약의 정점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책임 태도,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의 바른 판단에 대해 중요한 통찰을 제시합니다. 이 조항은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가 전적으로 자격 없는 자에게 부여되는 것임을 분명히 하며 그에 대한 감사와 겸손한 태도, 그리고 다른 이들을 향한 신중한 자세를 강조합니다. 헬라 사상은 보상과 응보의 구조를 은혜 개념에 투영합니다. 헬라적 자유의지는 선택의 가능성과 도덕적 우위를 기준 삼아 은혜조차 수용 여부로 판단합니다. 이로 인해 은혜를 받은 사람은 선택의 결과이며 못 받은 사람은 자초한 결과라는 상대주의적 도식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라틴 신학 전통은 이 조항을 공로 없음과 은혜의 자유성의 개념으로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빚지신 바 없으며 인간의 행위로 어떤 구속도 받지 않으신다는 법적 논리적 구조로 설명됩니다. 이 틀은 올바르지만 자칫 하나님의 주권을 지나치게 추상화하거나 감정 없는 법적 판단자로 그릴 위험도 동반합니다. 반면 히브리어 성경은 은혜를 헤세드, 인자하심 또는 라훔 자비로움으로 표현하며 이는 하나님의 성품에서 우러나는 관계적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아무 자격 없는 자에게 자신을 주시는 사랑의 사건으로 은혜를 베푸시며 인간은 그것을 존재 전체로 반응하는 감격의 수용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은 자의 삶은 반드시 감사와 겸손, 그리고 공동체적 분별의 태도로 연결되어야 하며 다른 이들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자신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이 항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건이 교리적 진술에 머물러 있지 않고 삶의 태도와 공동체적 관계 안에서 구현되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특히 중요한 네 가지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은혜는 공로와 무관하며 하나님은 어떤 빚도 지지 않으신다. 이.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사실을 자랑할 수 없고 감격과 감사로 반응해야 한다. 삼. 다른 사람의 구원 여부를 단정하거나 교만한 태도를 가져서는 안 된다. 사. 우리는 부르심을 받지 않은 자를 정죄가 아닌 긍휼의 마음으로 위해 기도해야 한다.